사 번입니다. 신일혜.
안녕하세요. 참가번 사 번 신일혜입니다. 저는 무슨 말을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인생의 목표가 도전이었더라고요. 도전을 하면서 성공도 있었지만 실패도 다 많았었어요. 실패에서는 원인을 찾고 다음 도전을 위해서 지혜를 얻고 교훈을 얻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저의 최고의 도전은 오늘 K-시니어 뷰티 선-, 선발대회입니다. 저의 다음 도전은 K, 월드 K 시니어입니다. 지금 그 길을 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, 뜻깊은 자리에 저를 설 수 있었던 게 앞으로 K 시니어 월드에 갈 수 있는 초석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으면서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을 위해서 저는 노력할 것입니다. 여러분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모델 그리고 연기까지 도전을 하며 제 이막을 화려하고 멋지게 열고 계시는 골드 사 번 신일혜님의 무대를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. K 시니어 스마일상이 되겠습니다. 시상에는 영화 촬영 감독이신 정재승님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. 네, 오늘 감독님께서요, 어, 얼마 전 촬영 당시 입으신 부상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좋은 자리, 뜻깊은 자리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어, 지팡이를 짚고 달려와 주셨습니다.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K 시니어 스마일상 참가번호 골드 시니어 팀 사 번 신일혜님 축하드립니다. 네, 응원부대가 아주 많이 오셨네요. 아름다운 미소, 스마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참가자분이 되겠죠? 자, 역시 상장과 함께 화장품이 부상으로 수여가 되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